안녕하세요, ZO.ZEZE입니다. 오늘 영상은 lovely한 느낌의 daily coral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그럼 영상 시작해볼게요. 홀리카홀리카 물방울 tinted 파운데이션 2호 Warm Ivory는 생각보다 어둡고 노란기가 많이 도는 컬러예요. 평소에 밝고 화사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둡다고 느껴지실 것 같아요. 리아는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라서 바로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텍스처는 묽은 편이고 피부에 얇게 밀착이 되는 편이에요. 발림성도 좋고 커버력도 좋았지만 개인적으로 컬러가 아쉬웠어요. 이니스프리 노세범 moisture 파우더로 눈가에 유분을 잡아줄게요. 수분은 남겨두고 번들거리는 유분과 피지만 딱 잡아주는 제품이에요. 미세하게 펄도 들어가 있는데 얼굴에 바르면 미세 펄은 거의 보이지가 않아요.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게요. 홀리카홀리카 피스 매칭 섀도우 바닐라 쉬폰은 흰기가 도는 yellow 베이지 컬러예요. 눈두덩이 넓게 발라줄게요. 눈 주변을 밝게 정리해주는 느낌이라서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에요. 홀리카홀리카 피스 매칭 섀도우 바나나 토스트는 연한 당근 컬러예요. 음영을 잡아주기에는 채도가 있는 편이라서 베이스로 사용해주는 편이에요. 쌍꺼풀 라인 위로 컬러감이 보일 수 있도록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아이라인을 그릴 가이드라인을 잡아줄게요. 토니모리 크리스탈 싱글 아이섀도우 해머 브라운은 grayish한 deep brown 컬러예요. 더 페이스샵 잉크그라피 브러쉬 펜 라이너 2호 잉크 브라운은 너무 진하지 않은 붉은기가 가미된 브라운 컬러예요. 눈꼬리부터 앞머리 쪽까지 그려주고 점막도 채워줄게요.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해줄 거라서 아이라인은 또렷한 눈매를 잡아줄 수 있게 꼼꼼하게 그려줄게요. 토니모리 크리스탈 싱글 아이섀도우 해머 브라운으로 아이라인을 고정시켜줄게요. 이런 deep brown 컬러를 사용해서 아이라이너 범위에 발라주면 고정력과 지속력을 높여줄 수 있어요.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즈 사랑은 모래성은 붉은 브라운 컬러에 오렌지 골드 펄이 들어간 copper brown 컬러예요. 오늘은 뒤쪽 위주로 음영을 넣어줄게요. 베이스 자체가 음영빛이라 단독으로 발라줘도 너무 예뻐요.
다음은 뷰러를 해줄게요. 여러 번 나눠서 속눈썹을 찝어줄게요. 다음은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페리페라 잉크 컬러 카라 1호 블랙 에스프레소는 붉은기가 많이 도는 red brown 컬러예요. 커브형의 브러쉬로 한 올 한 올 컬링이 깔끔하게 발려요. 홀리카홀리카 피스 매칭 섀도우 바닐라 쉬폰으로 under에도 발라줄게요. 눈 앞머리도 깨끗해 보일 수 있게 한번 잡아줄게요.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즈 사랑은 모래성으로 under 음영도 살짝 잡아줄게요. 페리페라 슈가 트윙클 리퀴드 글리터 3호 비망 써니 라이트는 오렌지 컬러의 glitter예요. 크고 작은 펄들이 함께 섞여 있어요. 눈두덩이와 under에 glitter를 얹어줄게요. 자칫 심심해 보일 수 있는 eye makeup이라서 입자가 큰 glitter로 포인트를 넣어줄게요. 다음은 눈썹을 그려줄게요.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5호 라이트 브라운은 ash빛 밝은 모발에 추천하는 light brown 컬러예요. 한 올 한 올 brow를 잡아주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brow pencil이에요. Brow 라인의 엣지를 잡기에도 너무 좋았던 pencil이에요. 에뛰드 드로잉 아이즈 컬러링 브로우 카라 4호 라이트 브라운은 촘촘한 미니 브러쉬로 브러쉬가 비교적 짧은 편이에요. 채도 높은 yellow brown 컬러예요. 점점 좁아지는 slim tip으로 눈썹 꼬리까지 깔끔하게 발려요. 블러셔를 하기 전에 피부를 한 번 더 정리해줄게요. 디올 스키니 포에버 언더커버 컨실러 20호는 홍조 부위나 붉게 올라온 트러블 자국에 올리면 좋을 yellow 톤이에요. 수분감이 느껴지는 제형이고 피부에 밀착이 잘 되는 편이에요. 커버력이 뛰어난 컨실러는 아닌데 이 컨실러의 장점은 땀이나 수분에 강해서 지속력이 굉장히 좋아요. 미샤 코튼 컨투어 베이크드 베이글은 붉은기 없는 연한 브라운 컬러예요. 17호에서 21호 사용하시는 분들이 자연스럽게 shading하기에도 좋고 톤에 상관없이 코 shading하기에도 좋은 shading이에요.
다음은 블러셔를 해줄게요. 아임미미 아임베어 치크 리퀴드 1호 바운시 오렌지는 흰빛이 살짝 섞인 오렌지 coral 컬러예요. 맑고 투명하게 발색되는 liquid 블러셔예요. 보송하게 마무리돼요. 봄웜분들께 추천하는 liquid 블러셔예요. 다음은 shading을 해줄게요. 과하지 않은 윤곽을 잡아줄 때 사용하는 편이에요. 어퓨 과즙팡 틴트 무심결의 무화과는 coral 베이지 컬러예요. 탱글한 광택감이 느껴지는 제형이에요. 무화과가 들어간 컬러는 화사하다기보다는 차분한 컬러들이 많은데 무심결의 무화과는 coral빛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화사함이 느껴지는 컬러예요. 릴리바이레드 앙큼 라이어 코팅 틴트 2호 여리한 오렌지인 척은 형광기 도는 yellow 오렌지 컬러예요. 입술 위에 물드는 느낌보다는 코팅이 되는 느낌이에요. 자칫 두껍게 발릴 수 있어서 양 조절을 잘해줘야 돼요. 릴리바이레드 무드라이어 벨벳 틴트 1호 순수한 사과인 척은 맑은 사과 같은 red pink 컬러예요. 바르자마자 금방 착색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blending을 해주셔야 돼요. 입술 안쪽에만 살짝 컬러를 넣어줄게요. 여기까지가 daily coral 메이크업이었는데요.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